하나, 둘.
저희가 4시부터 체크인이 가능하셔서 간단하게 안내해드릴 거예요.
올라가자. 태자 마음에 들어? 너는? 너 네가 좋아하는 고급스러운 데잖아. 네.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선생님이 여기 색깔 종이 줄 거야. 이거를 가위로 네모로 잘라도 되고 세모로 잘라도 돼. 내가 자르고 싶은 대로 자르는 거야. 어렵지 않겠지? 가위 줄게요.
자, 여기는 요 아니, 그래서 아빠가 무사히 돌아오시. 그렇지. 자, 여기는 선생님, 여기 있는 친구 시트지 좀
그러면
네네.
주세요.
되게 선생님 오신대.
화장실 갔다 와.
말 채 썬다. <laughs>
걸어가는 거 맞아.
말 채 썰리고 있어.
횡단보도가 있어요. 걸어갈 수 있어요 하는 그림이고.
오, 잘 잘랐어. 그거는 구름도 괜찮고, 내가 원하는
이 그림들이 많지. 이거 뭘까? 자전거. 그렇지, 자전거. 혹시 이거는 뭔지 알아?
뭐야?
모르겠어.
모르지?
많이 봤을 텐데. 오늘
해볼까?
태정이 갈라진 데는 피해야 돼.
잘한다.
잘했어, 범준이 최고.
와, 그렇지. 오, 짜자잔, 짠짠, 예쁘다. 와, 잘 만들었다.
여기다가 이제 여기 있는 사인펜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거야. 자, 초록색. 범준이 무슨 색 줄까? 오케이, 검정색? 아. 와, 멋있어. 와. 자기야, 커피?
우와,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어.
예쁘다.
자, 다른 체험도 한번 해보세요. 멋있는데요? 저희는 아이가 직접 한 그림이 되게 멋있더라고요.
여기 있을게, 세정이 해.
<laughs> 야, 뭐 하는 거 같다, 너?
핑크 필요해.
뭐 아니야.
우리 향기 주머니 만들 건데 여기에다가 주머니에다가 이름을 넣으셔도 되고.
네, 같이 향기 한번 같이 맡아볼게요.
아, 무슨 냄새야, 이거 무슨 냄새일까?
우와!
우와! 범준이도, 범준이도.
아버님 닮아서 리액션이 아주 좋으시구나. <laughs>
어?
너무너무 익숙해.
오? 이것도 향기야.
주머니에 담을 만큼 여기다가 조금 담아셔가지고 여기다가 넣어주시면 되고요.
범준이 발레 향기. Oh yeah. 우와, 멋있다.
W 안 돼. 왜 S 맞지, 아빠?
아, 귀여워.
잘 되고 있어?
다 됐어요?
오, 냄새를 제거하려고.
안방에 거는
안방에다가?
멋지다.
내려가자. 안동아. 저희, 아, 체크인 저쪽이에요?
5인 가족 많으시고요.
예, 예. 네.
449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동합시다.
어디가?
일단 방으로.
좋아. 아빠, 여기에 화장실 있어.
응?
이 이불이 덩그러니 있다는 거잖아. 마이딩이야? 포장인 거야?
야, 방이 3개야. 야, view 죽인다. <laughs> 오. 와.
아, 이게 제일 맛있어. 아,
이거 먹으면은 돈 내는 거 아니야, 이거? 무료래, 무료, 무료. 이거 까까 다 무료래. 다 먹어. 이거 무료래, 무료. 무료, 무료. 공짜야, 공짜. <laughs> 그것도 공짜야?
어. 저기 있었어.
공짜 좋아하면 어떻게 돼? 공짜 좋아하면 아빠처럼 대머리 되는 거야. 에, view 좋고. 에, 이 TV에서나 보던 물이네. 이게 에비앙. 에비앙.
이게 깨끗한 물이야? 이게 제일 맛있는 거야.
이게 원산지가 지하수 뭐야? 수원지 프랑스.
너 아까 물병 어땠어? 이거 여기 넣는 거 아니야?
프랑스 물이래. 프랑스 물.
이거
아, 맛있어?
에비앙 저 물 되게 비싸.
이거 되게 비싼 물이야.
시원하다.
시원해?
예. 비싼 걸 이렇게 비싼 걸 공짜로 주잖아.
물 맛인데? <laughs> 좋아? 맛있어? <laughs>
나눠 먹어. 다 먹는다고.
자기야, 이게 선물이야.
나 완수됐어.
선물은 양말인가? 아, 수면 양말인가 보네. 이거는 텀블러.
이거 뭐야?
한 실장 뭐?
물통이야?
응. 수면 안 돼. 아, 이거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이렇게 쇠야, 쇠. 담요. 이거는 돗자리인가 보네.
엄마 이거 돗자리야.
아,
저거 핸드폰에서 나온
전 이 물통이 좋아요.
열쇠고리.
건데.
구급함.
이거 뭐야?
공급판.
그 안에 뭐 있는?
아플 때 쓰는 거야. 뭔가 붕대도 있다.
아.
뭔데? 아, 다칠 때 쓰는 건가 봐.
그래. 이 상자를 가져가고 싶은 거야?
아니 볼보라고 써 있으니까 롯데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거 마누라 별거 나중에는 이 TV도 뛰어간다. <laughs> 것 같아. TV는 뛰어가지 말자.
뭐야? 이거 그릇. 이거 뭐야? 이게 이건 뭐야? 되게 옛날 거 같은데. 좋다.
그러게. 뭐야?
뭐야? 와, 볼.
이따가 여기서 밥 먹는 거나 봐.
왜?
밥 여기서 먹는데. 여기 그러면은 막 가수 온대.
가수?
응.
무슨 가수?
허팝도 나온대.
밥?
호팝?
진짜?
사진 찍고 가세요.
아, 사진 찍어도 되는 거예요?
네, 여기 사진 이렇게 배경 나오고요.
그래.
원하시는 소품 이용하셔서
네네. 해가지고 한번 사진 찍어봐.
엄마 아저씨.
넌 여기 얼굴만 나오고.
얼굴밖에 안 나오고
1, 2. 자, 아빠가 안 할 테니까 넌 가운데 서고. 자.
친구를 안
이상해. 나 안 보여.
뒤로 가야 돼. 하나,
아!
아이, 그치.
진짜 호팝이 나온다 이러죠.
장난이지?
보겸도 나와, 보겸.
그자.
어.
뻥이지?
<laughs> 보겸도 나오고.
뻥이지? 뻥이지? 거짓말이지?
볼보 푸드트럭. 여긴가 봐, 여기. 아, 그거. 아, 다 떼야 되는 거야? 아, 오, 뽑기 있어. 달고나 너 먹고 싶다고 그래. 야, 누가 달고나 먹고 싶다고 그랬어?
엄마 자리는 뭐야?
어서 오세요. 또 옛날 사탕이에요. 먹어보고 싶어요? 모르겠어요? 엄청 맛있어요. 이모도 먹고 싶어요.
<laughs> 뭐, 말하고, 이게 뭔 마크야?
마크지?
이거.
여기, 이거 돈 내주시는 분들 마크야, 이거.
알았어, 알았어. 볼보 로고로 3개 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우선 2개, 바투,
뭐야?
막내, 시작! 뿌리면 안 돼?
군밤이랑 고구마 같이 들어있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여기 안에 테이블 가서 해봐. 접시 안에 넣어.
아, 핫팩이에요?
네.
세정아, 핫팩. 아니, 지금도 따뜻하잖아.
엄마 이거 무게.
거기 있으면 인정했어.
왜?
오, 김세정.
아, 실패했어.
아, 할 뻔했어.
아깝다. 물, 비싼 물.
덜어줘? 야, 쉽게 손으로 좀 하지 마, 제발. 오, 야, 뭐야. 김세정, 기대지 말랬지?
<laughs> 아, <laughs> 김치! 원래 가난한 사람들 찍어주는 거야, 이렇게. <laughs>
우리 민주 어디서 사고 치고 있는 것 같아.
근데 여기서 몇천 원을 썼는지 모르겠다.
나 벌써.
엄마 이러고 있으면 안 빠지겠지?
들어가자.
5인 가족 총 5번 맞으세요?
예.
네. 여기다 절취하셔서 작은 건 여기다 넣어주시고요.
예, 한 개 넣어주시고요. 지금 네 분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가지고 계시면 되세요. 잠시만 기다리시면
다섯이요. 다섯 분이요? 잠깐만 기다리시면 안내해드립니다. 다섯 분, 다섯 분이요?
들어가자. 어? <laughs> 자, 여기 앉으셨네. <laughs> 다행이네요. 아, 또 여기서 보니까 또 새롭네.
금액이 거의 150만 원 상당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80.
어? 가만히, 가만히 떠 있어봐.